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이 스튜디오에 V리그 최고의 블로킹 퀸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현대건설의 양효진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스포츠투나잇 초대석 양효진 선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팬분들 앞에 서는 자리일 것 같은데 긴 휴식기 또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도 너무 궁금하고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건설 배구단의 양효진 선수입니다. 네, 또 이렇게 스포츠투나잇 스튜디오에 직접 오게 돼서 네, 너무 뭔가 또 이런 자리는 사실 또 안 와봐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네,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오늘 인터뷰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지난 시즌은 양효진 선수 개인적으로도 또 현대건설이라는 팀적으로도 굉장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면서 되돌아본 지난 시즌 어떠셨나요?
지난 시즌은 정말 솔직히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그렇고 정말 최고의 한 해를 솔직히 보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거의 16년 차인데도 불구하고 네, 손에 꼽힐 정도로 정말 재밌는 시즌을 보낸 것 같아서 네, 기억에 정말 남습니다.
네. 네, 시즌이 완주되지 못하면서 미완으로 남긴 했지만 정말 화려한 시즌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을 뽑을 수 있다면 어떤 장면일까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마지막에 또 1점을 남겨두고서 시즌이 끝났는데 이제 되돌아봐서 생각했을 때도 그렇고 또 그 상황에서도 저희가 되게 박빙으로 또 경기를 끝냈었는데 그 경기가 너무나도 아직까지도 계속 생각이 나고 또 너무 아쉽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이날의 경기가 또 마지막 경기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더 아쉬움이 남을 것 같아요.
지금 와서는 정말 그 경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못했고 근데 약간의 직감을 하기는 했던 약간 그런 느낌은 직감이라기보다 저희가 전날 3대2로 이기긴 했어요.
네. 네.
근데 그 1점을 못 딴 게 3대1로 2로는 이기나 마나 상관이 없는 경기였기 때문에 저희가 왠지 그 한 세트를 뺏겼을 때는 아, 이거는 왠지 오늘 끝나진 않겠다.
네.
우승을 뭔가 폭죽을 터뜨리진 못하겠다. 이 생각을 네, 했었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마지막 승리를 포함해서 28승 3패를 기록하면서 최다 승점 신기록을 쌓아왔던 현대건설인데요. 정말 인터뷰를 원 없이 했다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지는 게 낯설었는데 선수들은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기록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했을 것 같아요. 팀 분위기는 어떠셨나요?
사실 처음에는 연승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생각보다 처음에 연승을 많이 쌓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주위에서도 너네 뭐 약간 너네 팀은 이제 너희 팀은 뭐 연승을 어떻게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기대감을 점점 하기도 하고 또 주위에서 많이 해주시기도 하셔서 저희들끼리도 괜히 약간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정말 연승을 몇 연승까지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 순간 몸에 힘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연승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뭐 승리 후에 사진 찍을 때 뭐 손가락으로 몇 승인지 이렇게 표현도 하시고 등번호를 단 선수가 가운데 서서 인증샷을 찍기도 했잖아요.
네.
이게 누구의 아이디어로 시작한 건가요?
네. 처음에는 아이디어라고 하기보다 그냥 이겼는데 너무 좋잖아요.
네, 그렇죠.
네, 좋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한테도 서로 야, 뭐야, 뭐야 이래서 야, 우리 오늘 1승이니까 1승 해야 돼. 1승 하고 근데 2승 하고 근데 처음이었어요.
2승하고.
이렇게 손가락을 나중에는 우리가 몇 번을 펴야 되지?
네. 부족해져, 손가락이. 네.
이 정도로 해서 와, 우리 정말 할 때마다 승리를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저까지 다 기뻐지는 것 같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승리한 경험이 없었어가지고.
<laughs> 선수를 안 하셔서.
<laughs> 네. 네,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이런 선수들 간의 케미는 또 강성형 감독과의 관계에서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네.
강성형 감독님은 또 어떤 스타일의 감독님이신가요?
뭔가 그렇게 이렇게 저희 개인적으로 터치는 안 하세요. 이제 저희가 약간 알아서 하게끔은 하시는데 하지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감독님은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저도 모르지만 뭔가 감독님 본인이 생각하시는 그 틀이 있는데 그 틀에서만 뭔가 벗어나지 않으면은 이제 터치를 안 하시는 것 같고 그 대신에 이제 배구를 할 때는 뭔가 되게 열정 있게 하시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선수들의 자율성을 좀 보장해주는 그런 스타일의 감독님이시군요.
네, 자율성을 많이 보장해 주세요. 네.
대표팀 코치로 만났을 때와 또 다른 부분이 있었나요?
저는 대표팀에선 감독님하고 말 한마디도 안 해봤어요.
네. 아, 진짜요? 왜요?
네. 감독님 원래 말도 정말 없으시고 저도 뭔가 이렇게 말이 수다스럽진 않았기 때문에 별로 말을 이렇게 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그래서 감독님을 딱 처음에 부임을 하신다는 말을 듣고 아, 어떻게 말을 붙여볼까 <laughs> 그 생각을 했는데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우승 세리머니로 춤을 준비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 장면을 보지 못했어요.
네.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저도 아쉬워요. <laughs>
<laughs> 어떤 춤을 준비하셨었나요?
저는 사실 준비를 안 했고요.
네.
감독님을 제가 최대한 하게 하려고.
아, 감독님을 춤을 추게 하겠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후배들한테 이제 시켜서 감독님한테 빨리 메시지로 빨리 춤을 선택해서 보내드려라 했는데 아쉽게 딱 끝나서 마지막 저희끼리 이제 그냥 이제 얘기하고 뭐 식사할 때 약간의 춤을 또 보여주셨어요.
네. 네. 아, 그 개인적으로 팀에서만 이런 얘기를 들으면 팬 여러분들이 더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근데 하지만 또 이런 상승세에 우리 양효진 선수가 없었으면 절대 불가능했겠죠. 양효진 선수의 블로킹은 알고도 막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언제 어떻게 이런 블로킹이 완성된 건가요?
음. 아, 사실 어릴 때부터 블로킹에 대한 집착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네, 그냥 어릴 때 이제 사실 센터하면 트레이드 마크가 블로킹이다 보니까 무조건 이거는 내 트레이드 마크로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블로킹 상에 대한 욕심도 정말 많았었고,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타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게 한 11년 연속 이렇게 네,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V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블로킹을 성공시킨 선수가 됐잖아요. 이 기록 얼마만큼 더 높게 쌓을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제가 은퇴하는 날까지는 일단 최대한 많이 쌓아놔서 뭔가 제가 은퇴하고 나서도 이제 선수들이 생각할 때 쉽게 깨진 못하는 그런 기록으로 좀 남아있고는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양효진 하면 블로킹, 블로킹 하면 양효진 이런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처음 배구를 시작했을 때부터 왠지 유망주였을 것 같아요. 실제로는 어땠나요?
사실 유망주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 네.
겸손하신 거 아니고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정말 그래서 드래프트 할 때도 너무 뒷순위로 밀려나면 어떡하지라는 초조한 마음으로 드래프트에도 참가를 했었고,
네.
정말 그 정도로까지 유망주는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 프로에 처음 입단했을 때도 좀 연습이나 이런 것들에 좀 많이 목말라 있었던 것 같아요.
오, 그렇다면 지금 사진이 어릴 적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럼 배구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셨어요?
초등학교 때 사실 제가 체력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은 <laughs>
네. 너무 귀여운데요, 사진들이.
진짜 풋풋하네.
네.
네.
오, 다, 커트머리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이때는 커트머리 아니면 그게 안 됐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약간의, 예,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였나요? 그렇구나.
머리도 그래서 프로 와서 처음으로 기를 수 있었고, 네.
오. 그럼 정말 배구하기 잘했다 이렇게 생각한 적은 언제세요?
재밌네요. 요즘인 것 같아요.
아, 요즘?
네, 정말 그 전까지만 해도 너무 힘드니까 진짜 이걸 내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항상 이제 30대 때 그런 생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정말 많이 그냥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이 모든 상황들이. 네.
또 많은 여러분들, 많은 팬분들이 또 사랑을 많이 해주고 계시니까 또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난 시즌에 또 국가대표 이야기를 빠뜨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도쿄가 마지막 올림픽 무대였습니다. 어떻게 기억에 남으셨나요?
도쿄.
사실 매번 올림픽이 정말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네.
정말 이제 그 잊을 수 없는 정말 평생의 기억으로 다 올림픽이 머릿속에 남는데 그 도쿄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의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네, 기억 속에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네.
국가대표 은퇴가 선수 생활의 가장 큰 변화라면 FA 잔류는 양효진다운 결정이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어떤 마음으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셨나요?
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또 제가 이제 현대건설에 프로 입단한 연도수랑 똑같이 이제 16년을 거의 있었더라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또 현대건설에 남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중에 제일 큰 계기였던 것 같고 또 이제 계속해서도 뭐 좋은 관계로 좋은 또 구단과 저도 이제 계속 잘 해왔었고 또 어릴 때 계속 있었던 팀에서 뭔가 마무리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명실상부 V리그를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가 되셨는데요. 모든 걸 다 이룬 듯 보이는 양효진 선수에게도 아직 못 다 이룬 꿈이 있다면 뭘까요?
전 약간 어릴 때부터 그냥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은퇴를 생각을 했을 때, 아, 나는 이런 시기에 이런 시점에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은퇴하는 시점까지도 뭔가 최고의 선수로 계속 기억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네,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것까지도 정말 퍼펙트하게 잘 이루어진다면은 평생 정말 뿌듯하게 네, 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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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순간에서 딱 은퇴를 하는 그런 느낌.
네.
이런 꿈을 계속해서 꿀 수 있는 원동력은 뭘까요?
원동력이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모든 분들이 정말 할 때 다 좋지만 않잖아요.
네.
모든 일들이.
그렇죠. 맞아요.
정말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하, 또 이거를 또 해야 돼? 이런 생각을 매 시즌마다 해요. 정말. 이걸 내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시기를 좀 항상 참고 하다 보면 이 또 시즌 마무리 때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는 걸 또 이제 나중에 알게 되니까 그 상황만을 생각하고서 계속 그냥 다그치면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양효진 선수에게 배구란 무엇인지 꼭 묻고 싶네요.
아, 배구란 거의 소울메이트 정도로 네, 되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배구는 거의 진짜 희노애락도 다 겪고 어떤 것도 그리고 다 배울 수 있었고 너무 많은 것들이 다 애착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저한테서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소울메이트인 배구를 함께하고 있는 우리 <laughs> 네, 소울메이트인 배구를 함께하고 있는 양효진 선수, 우리 팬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응원해주고 계신데 팬 여러분들께 한마디와 또 앞으로의 시즌에 대한 각오 부탁드립니다.
네.
항상 또 저희가 이제 잘 할 수 있도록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이제 경기장에 팬분들이 정말 많으셨다가 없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많은 감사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저희가 배구를 지금 정말 즐겁게 누릴 수 있는 것도 팬분들이 사실 많아진 덕분에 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어렸을 때보다도 더 이런 것들을 많이 감사하게 느끼게 되는데 이제 앞으로도 경기장에 많이 와주셔서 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가올 새로운 시즌엔 양효진 선수와 현대건설의 꿈이 완벽한 해피엔딩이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프로배구.